어, 지난번 영상 잘 봤는지 모르겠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일 단원 우리 국토의 생활 중 두 번째 소단원 우리 국토의 자연환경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땅의 생김새를 우리는 지형이라고 했죠. 우리나라에서 볼 수 있는 지형은 산지, 하천, 해안, 평야, 섬 등이 있었습니다. 어, 사람들은 이런 지형의 영향을 받아서 다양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. 자, 우리가 또 지형도라는 지도를 한번 살펴봤습니다. 지형도를 보면 높은 산은 갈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고 평야는 초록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. 지형도를 통해서 우리나라는 높은 산이 북쪽과 남쪽 중에 주로 북쪽에, 그 다음에 어, 서쪽과 동쪽 중에서는 주로 동쪽에, 어디가, 여기가, 여기가 동쪽이죠? 동쪽에 많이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우리나라 주요 산맥들도 한번 알아볼까요? 가장 먼저 맨 위쪽에, 어, 맨 위쪽에, 위쪽인가? 음, 이렇게 거꾸로 하니까 되게 헷갈리네요. 맨 위쪽에 아무튼, 어, 함경산맥이 있고요. 바로 그 다음에 그 옆에 낭림산맥이 있었습니다. 그 다음에 우리나라 척추라고 하죠. 이 태백산맥이 있었고요. 태백산맥. 그 다음에 그 옆에 이렇게 소백산맥이 있었습니다. 지도를 보면 파란색 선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. 그거는 우리는 하천을 나타낸다라고 합니다. 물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이렇게 흐르죠. 우리나라는 높은 산이 주로 이 북, 북쪽과 이 동쪽에 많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하천은 주로 이 서쪽과 남쪽으로 흘러가게 됩니다. 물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기 때문이죠. 자, 우리나라의 주요 하천으로는 음, 대동강, 대동강 있고요. 그 다음에 한강, 그 다음에 금강, 그 다음에 영산강, 그 다음에 낙동강이 있었습니다. 이렇게 큰 하천의 하류 주변에는 넓은 평야가 나타남, 나타납니다. 이 평야는 농사지을 땅이 넓게 펼쳐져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모여 살아서 뭐 도시가 발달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비교적 이 낮고 넓은 평야는 서쪽에 많이 발달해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. 자, 우리나라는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서해안, 동해안, 남해안이 있는데요. 서해안에서는 바닷물이 빠져나가면 갯벌이 드러나게 됩니다. 그래서 이 사람들이 갯벌에서 조개나 게, 그 다음에 해산물 등을 채취를 하죠. 그 다음에 동해안에 가보면은 길게 또 넓게 뻗은 이 모래사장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름이 되면은 이곳에서 해수욕을 즐기려는 사람들로 북적이는 것을 알 수가 있죠.
자, 그 다음에 남해안에는 어, 크고 작은 섬들이 되게 많아요. 그래서 경치가 또 아름다운 곳들이 많아서 이 경치를 구경하기 위해 사람들이 많이 찾는다는 거. 그 다음에 또 해안선도 차이가 있습니다. 우리가 해안선을 따라 그려봤었었는데 서해안하고 남해안은 비교적 해안선이 복잡했어요. 그리고 섬이 엄청나게 많았죠. 그런데 동해안은, 동해안은 해안선이 단조로웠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다음 또 짧은 시간에 변하는 대기, 공기를 말합니다. 공기 중의 상태를 우리는 날씨라고 합니다. 그런데 기후는 어떤 지역에서 여러 해에 걸쳐 나타난 날씨의 평균적인 상태를 기후라고 합니다. 어, 이 기후는 기온이 어떤지, 그리고 비나 눈은 얼마나 오는지, 그 다음에 어떤 바람이 부는지 이런 것들을 어, 설명을 해줍니다. 우리나라는 중위도에 위치해 있어요. 그래서 사계절이 어, 뚜렷하게 나타나죠. 그래서 여름에는 덥고 비가 많이 오고요. 겨울에는 춥고 눈이 많이 내립니다. 그리고 또 봄과 가을에는 비교적 온화한 편이다. 자, 그래서 계절마다 불어오는 바람의 성질이 또 다른데요. 여름에는 남쪽에 바다가 있잖아요. 남쪽에서 덥고 습한 바람이 이렇게 올라옵니다. 그 다음에 겨울에는 이 북서쪽에 있는 이 육지에서 차갑고 건조한 바람이 이렇게 불어옵니다. 그래서 그 영향을 받게 되죠. 자, 기후를 나타낸 지도를 우리는 기후도라고 합니다. 기후도를 보면은 이렇게 막 선이 그려져 있는데요. 이렇게 기온이 같은 곳을 연결한 선을 우리는 등온선이라고 합니다. 우리가 책에서 일월 기후도와 팔월 기후도를 한번 살펴봤었을 겁니다. 이 기후도를 살펴보면 어, 여름이든 겨울이든 간에 우리나라는 대체로 북쪽에서 남쪽으로 갈수록 기온이 높아진다. 그러니까 더 뜨거워진다, 더워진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어, 해안 지역이 바닷가에 있는 쪽 해안 지역이 이 내륙 지역보다 겨울에 기온이 더 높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. 또 우리는 강수량에 대해서도 살펴봤었어요. 연평균 강수량 그래프를 살펴보면 어, 우리나라의 강수량이 계절마다 차이가 되게 크다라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. 특히 여름에 이 장마랑 태풍이 있기 때문에 우리 연평균 강수량의 거의 절반 이상이 여름에 다 내립니다. 그런데 이제 또 우리가 울릉도 살펴봤었죠. 이 울릉도나 영동 지방, 제주도 같은 곳은 겨울에도 강수량이 많은 편이에요. 그러니까 눈이 많이 내린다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또 이 강수량 지도를 살펴보면 또 이 남부지방이 이 북부지방보다 강수량이 좀 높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
자, 그 다음에 우리는 또 자연재해에 대해서도 배워봤습니다. 자연재해란 어, 인간, 자연현상이 인간의 생명과 재산에 영향을 주는, 그러니까 피해를 주는 거를 자연재해라고 하는데요. 우리나라에서 주로 발생하는 자연재해로는 일단 봄철에는 황사, 가뭄 이런 게 있었죠. 그 다음에 여름에는 이제 여름하고 가을 같이 걸쳐서 폭염, 홍수, 태풍 같은 것들이 있었습니다. 그 다음에 겨울철에는 한파, 폭설이 있었죠. 어, 그리고 또 경주랑 포항에 이천십육 년, 이천십칠 년 지진이 발생하게 되면서 아, 우리나라도 지진에 안전한 나라는 아니구나. 어, 지진도 자연재해 중에 하나구나. 발생한 자연재해 중에 하나구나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 자연재해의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는 미리 예측하는 것이 중요한데요. 이 기상과 관련된 자연재해가 예상될 때 국가에서 발령하는 것을 우리는 네 글자로 기상특보라고 합니다. 어, 그래서 이런 자연재해를 예방하기 위한 노력으로 뭐 중국 몽골 지역의 어, 사막에 나무를 심는다거나, 어, 그래서 이제 황사를 대비하는 거죠. 아니면 댐을 건설해서 가뭄, 홍수 둘 다 대비할 수 있는 거, 이 댐을 설치한다거나, 그 다음에 또 그늘막을 설치해서 폭염을 예방한다거나 이런 등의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또 우리도 자연재해 발생 대응 요령을 미리미리 우리가 좀 알아둬서 잘 숙지해서 피해를 줄일 수 있는 노력들을 해야겠죠. 자, 여기까지 두 번째 소단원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. 네, 시간이 된다면 어, 일 단원의 세 번째 소단원까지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여러분들이 이전 영상과 이 영상을 보면서 책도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어, 공부를 다시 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에서 이렇게 찍고 있는데 어, 볼까는 모르겠어요. 자, 여기까지 본 친구 짱!